네, 여기가 바로 최순우 옛집입니다. 와!
와!
어때요?
아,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좋아요.
아, 그럼 언제, 언제 왔어요? 얼마 만에 왔어요?
어, 저 그때 뭐지? 오리엔테이션 할 때? 그 서포터즈 오리엔테이션 할 때 오고 처음이어서 한 일 년 반 정도 지났는 것 같아요.
아, 아. 어, 그럼 진짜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근데 다시 왔는데도 너무 좋네요.
와, 좋아요. 아까 뭐, 아까 뭐 서포터즈 하- 오- 오리엔테이션 때문에 여기 오셨다 그랬는데 무슨 서포터즈 하시, 하고 계세요?
저는 도래마을, 나주 도래마을 옛집에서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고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글을 적어서 올리고 있어요.
음. 어, 혹시 그러면 저희 ntculture 유튜브에서 도, 나주 도래마을 활력소에 나오는 분이신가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어쩌다가 나주 도래마을 옛집 서포터즈를 시작하게 됐어요?
나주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있다고 해서 처음에는 신청을 하게 됐는데요.
음.
그래 덕분에 또 여기 서울에 있는 최순우 옛집도 알게 되고 또 권진규 아뜰리에도 알게 되고 하면서 되게 많이 배우기도 했고 제가 바로 집 앞에 있는데도 몰랐던 도래마을을 알게 돼서 너무 기뻐요.
어. 어. 아.
나주에 대해서 더 알게 된 느낌?
음.
그래서 너무 만족하면서 서포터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만족을 하신다니 약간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나, 또 최순우 옛집은 어때요?
네.
나주 도래마을 옛집이랑?
그 나주 도래마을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시골의 한 가운데 이제 옆에는 산림연구소 있고 정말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자연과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있, 있다고 하면 최순우 옛집은 이렇게 도시 속에 도시 속의 쉼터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막 바쁜 와중에도 딱 여기 들어오면 쉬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때도 처음 왔는데도 그 느낌을 받아서 너무 좋았는데 오늘 또 와서 그런 느낌을 또 받네요.
아, 어, 휴식이 되었다니 정말 좋네요.
<laughs> 맞아, 힐링 코, 힐링 코스.
음. 그러면은 옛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가 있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너무 좋아요.
와, 가보자고.
아!
네. 옛집에서 나의 연애꽃 알아보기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테스트를 하시고 나서 뒤집으면 결과가 있어요. 그럼 이거 해볼게요, 저.
네.
전 자목련이 나왔네요. 그럼 이제 해볼, 응.
어, 저, 그럼 저 한, 저 한번 해볼게요. 상사화가 나왔어요.
상사화 잠시만 떨어져도 상대방을 보고 싶어 하네요.
제가 그런 사람이었나 봐요. <laughs>
그리움을 많이 타는.
어, 그러게요.
음. <laughs>
그러면 자목련도 한번 봐볼까요?
네.
당신은 상대배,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깊군요. 어, 믿음직한 사람.
어, 저 완전 믿음을 주는 타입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Sweet girl이셨잖아.
아, 그런데 저 아까 이쪽 돌아다니면서 상사화를 봤어요.
어, 정말요?
네, 한번 보러 갈까요?
좋아요.
아, 여기가 바로 상사화가 있는 곳이에요.
우와, 예쁘다.
아, 너무 예뻐요.
음, 근데 상사가 왜 그리움 그런 건지 알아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전 알고 있죠.
말해주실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상사화는 잎이 지고 나서 꽃이 올라오는 꽃이에요.
아,
그래서 잎과 꽃이 서로 만날 수 없는 그런 꽃이거든요.
아, 그래서, 음, 그래서 제가 상사화가 나왔군요.
그래서 서로를 그리워한다고. 음.
<laughs>
음, 그래서 누굴 그렇게 그리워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그리고 도래마을에서는 이런, 이런 색보다는 뭐 빨간색? 뭐 다른 색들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또 이런 또 신비로운 색깔을 봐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음. 어, 그렇, 음.
근데 보통은 상사화가 전남 지역에서는 약간 뿔, 붉은 색깔? 그 제가 봤던 상사화는 거의 다 빨간 색깔?
아, 어.
또 신기하네요. 너무 예쁘고 향도 너무 좋고.
음, 너무 다 좋다.
<laughs> 음.
아까 상사화까지 야무지게 옛집을 잘 구경했는데 이 옛집에 오려고 완전 서울에 한번 왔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번 서울 여행은 어땠어요?
아, 이번 서울 여행은 여기 최순우 옛집 오게 되면서 딱 마무리가 된 느낌? 딱 제대로 힐링을 딱 하고 가는 느낌이에요.
오,
너무 좋아요.
어, 다행이다.
<laughs> 어,
어때요? 만족하셨다면 정말 좋고.
완전 만족.
음. 그럼 나중에 저 도래마을 옛집 한번 갈 건데 그때도 소개를 부탁드려요.
네. 아, 좋아요.
그러면 다음번에는 도래마을에서 만나요.
오랜만에서 만나요. 여기 매미는 되게 리드미컬하게 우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오는데요?
맴맴맴맴맴맴맴.
마마마마마. 아, 진짜 청춘이다 우리.
진짜 이거 올릴 거예요?
네.